LG 그램 시리즈는 일반 형태의 노트북은 물론 360도로 접어서 사용할 수 있는 360 라인업을 갖추고 있는데요. 이번 영상에서 리뷰해볼 제품은 고성능 인텔 코어 울트라 7을 탑재한 2-in-1 노트북 LG 그램 프로 360입니다. 지금부터 빠르게 2024 LG 그램 프로 360 16T90SP KD79K 모델을 리뷰해보겠습니다. 먼저 패키지 구성부터 살펴보겠습니다. 그램 프로 360이라는 이름에서 알 수 있다시피 특별한 구성품이 하나가 더 들어있는데 태블릿 모드에서 활용이 가능한 전용 스타일러스 펜이 들어있습니다. 측면 기능 버튼과 지우개 모드 전환이 가능한 후면 버튼까지 갖춘 꽤 좋은 스타일러스 펜이 들어있습니다. 충전기의 경우 65W 출력을 내는 접지 타입의 질화갈륨 충전기가 들어있습니다. 노트북 본체 디자인은 다른 그램 노트북과 비슷한 디자인으로 이루어져 있고 360도로 접을 수 있는 디스플레이를 탑재한 모델인 만큼 힌지 부분에서 약간의 차이가 있습니다. 그램 시리즈답게 전반적으로 깔끔한 디자인을 가지고 있습니다. 포트 구성은 좌측에는 full-size HDMI 포트, 썬더볼트 4, USB 4, 디스플레이 출력, PD 충전 등을 지원하는 C타입 포트 2개가 있고 반대편에는 USB 3.2 채널을 지원하는 A타입 포트 2개와 헤드폰 포트가 있습니다. 디스플레이는 16:10 비율의 16인치 사이즈의 WQXGA 플러스 해상도의 OLED 패널이 탑재되었습니다. 구형 그램 360 대비 프로라는 이름이 붙으면서 전작보다 패널이 아주 좋아졌는데요. 신형 그램 프로 360은 LCD에서 OLED로 패널이 바뀌었고 주사율도 기존 60Hz에서 2배 높아진 120Hz 주사율, DCI-P3 기준 100% 색영역, 최대 밝기 400니트로 더 밝아진 밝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름 그대로 360도로 접어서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다양한 방식으로 활용이 가능한 디스플레이입니다. 디스플레이에서 아쉬운 점이라면 일반 glare 타입의 디스플레이로 화면 반사가 조금 있는 편이라 살짝 거슬리는 편이었습니다. 키보드는 full-size tenkey 배열의 키보드로 그램 시리즈답게 좋은 타건감을 보여주는 키보드였는데 일반 모델보다 keystroke가 조금 얕은 편이긴 하지만 깔끔한 타건감으로 누구나 좋아할 만한 키보드였습니다. 이제 LG 그램 프로 360의 스펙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CPU는 인텔의 코어 울트라 7 155H 프로세서와 8개의 Xe 코어가 탑재된 아크 내장 그래픽, 32GB의 LPDDR5X onboard 메모리가 탑재된 제품입니다. SSD 구성도 이 제품의 경우 512GB 용량으로 일반적인 사용에 있어서는 아주 적당한 용량을 가지고 있고 기본 SSD 1개 외에도 추가로 M.2 NVMe 슬롯이 하나 더 있어서 용량 확장이 용이한 편입니다. LG 그램 프로 360 스펙에 있어서 무게를 빼놓을 수 없는데요. 이 모델은 기네스가 인정한 세계에서 가장 가벼운 16인치 2-in-1 노트북입니다. 스펙상 무게 1399g, 리뷰 기기 실측 기준 1376g이 넘지 않는 정말 가벼운 노트북이었는데요. 360도로 돌아가는 16인치 대화면 터치스크린과 77Hz의 넉넉한 배터리 용량까지 갖추고도 가벼운 무게를 가지고 있다는 것은 이 제품의 확실한 장점이었습니다.
다음으로는 LG 그램 프로 360의 성능에 대해서 빠르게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CPU 벤치마크로 시네벤치 1, 2, 3을 구동해봤는데 멀티코어는 11,236점, 싱글코어는 1781점으로 측정이 되었습니다. 인텔 코어 울트라 7을 탑재한 만큼 이전에 리뷰했던 코어 울트라 5를 탑재한 그램 프로 360 대비 멀티코어는 약 17%, 싱글코어는 9% 정도 높은 점수를 보여줬습니다. 그래픽 벤치마크는 3D마크 3종을 테스트해봤습니다. 파이어스트라이크는 7,902점, 타임스파이 3,161점, 포트로얄은 1,474점으로 측정이 되었는데요. 마찬가지로 코어 울트라 5를 탑재한 아래 모델 대비 Xe 코어가 한 개 더 들어간 아크 내장 그래픽인 만큼 더 높은 점수를 보여줬습니다. 다음으로는 벤치마크 간의 발열 측정과 소음 측정도 해봤습니다. 우선 발열의 경우 대기 상태에서는 무난한 정도를 보여줬는데 주로 프로세서가 위치한 중앙 부분이 30도씨 중반 정도의 온도를 보여줬습니다. 풀로드 상태에서는 동일하게 프로세서 중앙 부분이 최고 40도씨 초반까지 올라가면서 따끈한 느낌이 있었는데요. 아무래도 2-in-1 모델이라서 그런지 발열은 좀 있는 편이었는데 조금 아쉽게 느껴졌습니다. 소음의 경우 조용한 편이었는데 대기 상태에서는 팬이 거의 돌지 않아서 주변 소음만 들리는 27dB 정도로 조용한 모습을 보여주었고 풀로드 상태에서도 40dB 정도로 크지 않은 소음을 보여줬습니다. 다음으로는 직관적인 성능 테스트를 위해서 빠르게 게이밍 테스트 3종을 해봤습니다. 먼저 저사양 게임인 리그 오브 레전드의 경우 WQXG 플러스 해상도로 최저 옵션에서는 평균 220프레임, 하위 1% 160프레임을 보여줬고 최고 옵션에서는 평균 200프레임, 하위 1% 135프레임을 보여줬는데요. 이전에 리뷰한 코어 울트라 5를 탑재한 동일 모델 대비 확실히 더 나은 프레임을 보여줬습니다. 다음으로는 오버워치 2 테스트 결과입니다. WQXG 플러스 최저 옵션에서는 평균 160프레임, 하위 1% 55프레임, 최고 옵션에서는 평균 45프레임, 하위 1% 25프레임을 보여줬는데요. 해상도가 3K급의 높은 해상도이다 보니 프레임 확보가 쉬운 편은 아니었지만 그래도 나름대로 괜찮은 프레임을 보여줬습니다. 마지막으로 배틀그라운드도 테스트해봤는데 WQXG 플러스 최저 옵션에서는 평균 35프레임, 하위 1%는 10프레임을 보여줬고 최고 옵션에서는 평균 15프레임, 하위 1% 5프레임으로 당연히 정상적인 플레이는 불가했는데요. 배그는 고해상도 내장 그래픽을 구동하기에는 사양을 많이 요구하는 편이라 당연한 결과입니다. 대신 FHD 해상도 3 울트라 국민 옵션 정도는 평균 50프레임에 하위 1% 20프레임 정도로 나름대로 플레이는 가능한 성능을 보여줬습니다. 게임은 성능을 대략 보기 위해서 테스트해본 부분이고 이 제품은 게이밍보다는 간단한 작업이나 일상용도에 걸맞은 제품입니다. 이름 그대로 360도로 돌아가는 디스플레이와 기본으로 포함된 그램프로 전용 스타일러스로 다양한 활용이 가능했는데요. 일반적인 노트북 모드로 문서 작업이나 사무 업무 같은 간단한 업무용으로도 활용이 가능하고 360도로 돌려서 태블릿 모드 혹은 텐트 모드 등으로 다양한 활용이 가능합니다. 동봉된 그램프로 스타일러스 펜은 구형 모델 대비 확실히 필기감이나 기능적인 면에서도 좋아졌고 palm rejection이나 peel off 같은 기본 기능은 물론 디스플레이가 120Hz로 업그레이드되면서 훨씬 자연스러운 필기감을 보여줬습니다. 필기를 자주 해야 하는 대학생들이나 직장인들에게 상당히 유용해 보이는 제품이었고 그림은 그려보지 못했지만 스케치 작업을 하는 크리에이터들에게도 상당히 유용한 제품이 아닐까 싶었습니다.
약 1399g의 가벼운 무게에 고성능 인텔 코어 울트라 7 프로세서, 그리고 360도로 돌아가는 터치스크린과 스타일러스 펜까지 갖춘 모델로 여기저기 휴대하면서 스타일러스 펜 활용이 필요한 직장인들, 대학생들에게 아주 좋은 제품이었습니다. 2024 LG 그램 프로 360의 가격은 2024년 7월 다나와 최저가 기준 200만원 중반대 가격에 구매가 가능한데요. 1.3kg대의 가벼운 무게에 윈도우 정품 탑재, 인텔 코어 울트라 7 프로세서, 32GB 메모리 등 고스펙 제품이라서 약간의 가격대가 있는 편입니다. 다소 비싸 보일 수도 있는 가격이지만 비슷한 스펙의 제품군들을 찾아보면 LG의 AS나 완성도를 생각했을 때는 나름 합리적인 선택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기까지 2024 LG 그램 프로360 16T90SP KD79K 모델에 대해서 리뷰해봤습니다. 긴 리뷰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 저는 다음번 다른 리뷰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